자, 이번에 제가 찍습니다. 오호, 우와, 오, 와, 부딪힐 거다. 아, 부딪혔어. 와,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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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
잠깐만, NG, NG. 아야, NG 안 하는.
아, 네.
다시.
다시.
아니, 이거 직선으로 할 게 너무, 하는데 너무 어려워요. 이거 좀 내려가서.
떨어졌는데? 아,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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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내 발이 여기 있다.
접었다 폈다 하세요.
내 발이 여기 있다. 하늘이 푸르구나. 하늘이 푸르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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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리! 와! 죽을 것 같아. 나 죽을 것 같아. 아! 그림자 보세요. 아, 다릴 것 같아. 다릴 것 같아. 그림자. 아, 그림자. 아, 그림자 보세요. 저 진짜 다닐 것 같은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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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아, 아, 너무 흔들려. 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1인칭.
아.
자, 1인칭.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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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3인칭 봐주세요. 3인칭.
아, 3인칭 못할 것 같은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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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회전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이거 회전 그냥 하면 되는데? 우와, 부딪힐, 우와, 부딪힐 것 같아. 우와. 오. 우와. 우와. 어, 돌아갔어. 우와. 아, 돌아갔어. 아, 잠깐만. 우와. 이거 꽉 잡아야 돼. 우와.
좀 낮아진 것 같은 느낌.
나 죽을 것 같아. 아, 여러분 진짜 죽을 것 같아서요. 아, 아,
내가 스윙에 가.
와, 와, 아, 이거 돌 때 꽉 잡아야 돼. 아, 아, 돈다. 아, 아, 우와, 우와. 여기는 놀이터고요. 아, 으아, 아, 죽는다. 와, 와, 두 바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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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돈다.
가자!
아, 내 팔 잠깐만. 아, 세 바퀴.
이거 잠바 벗고 해야 되겠는데요?
우와, 우와, 아, 아.
저기까지 떨어졌다니. 다시. 오, 오, 자이로스윙, 자이로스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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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로스윙, 오, 자이로스윙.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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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였어. 오, 이거, 와, 이거 멀미 나겠는데. 우와, 우와, 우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떨어질 것 같아. 와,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떨어질 것 같아. 이거 NG 아니야, NG. 이거 NG, NG 될 것 같아, NG. NG야! 아, 폰 떨어지겠다. 와! 우와! 아! 오, 자이로스윙, 자이로스윙. 아! 아! 우와! 우와! 왜 이래, 이거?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어, 나 발 다 이겠다. 야, 발 다 이겠다. 아, 멈춰, 멈춰. 잠깐만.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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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못 떨어졌어. 자,
하지 마.
영상 삭제 안 합니다. 갑니다. 지금 찍고 있어요. 오, 이거 제가 일부러 돌리는 게 아닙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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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그네 맞냐, 이거? 이건 그냥 자이로 스윙인데? 오, 오! 오, 저 발 닿을 것 같아. 오, 발 닿을 것 같아. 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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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발 닿을 것 같아. 나 발 닿을 것 같아. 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와. 근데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안 나요. 오, 오. 아, 조금만, 조금만. 근데 좀 낮아지는 느낌? 잠바 벗고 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 잠바 쓴 상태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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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오, 오, 이거 유튜브 각인데 이거. 우와,
하늘을 찍어주세요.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와, 새끼 손가락을 잡았어.
자, 내가 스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고요. 자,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오. 자, 이제 제가 조종하겠습니다. 제가 그네를